잠언 3장 보겠습니다. 잠언 3장 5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마음을 다하여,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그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 또 운동선수가 자기 팀이 지금 지고 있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 승패와 상관없이 아름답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자는 마태복음 25장 16절에 보면 바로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 5달란트를 남겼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즉 주인이 주신 그 달란트를 받자마자 바로 가서 장사했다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2달란트를 남기고 5달란트 받은 자는 5달란트를 남겼다고 밝히고 있지요. 그러니까 한눈 팔지 않고 바로 가서 최선을 다하여 장사하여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만큼 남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만큼 최선을 다하여 장사하여 5달란트 받은 자는 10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는 4달란트가 됐지요. 최선을 다하여 장사할 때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하셨습니다. 반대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최선을 다하지 아니했습니다. 주인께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땅속에 달란트를 파묻어 놓은 한 달란트 받은 자를 향해서 책망을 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면서, 즉 최선을 다하지 아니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노년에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예수님께 받은 사명, 즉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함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다. 즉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생명조차 귀 여기지 아니했다 그 말이야. 즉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증거하며 사명 감당한 일을 했다고 자신 있게 말하지요. 그렇게 하면서 이후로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침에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의로우신 재판장이 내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아무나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한 자에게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증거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킨 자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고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씌워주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최선을 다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소크라테스는 모든 인생, 즉 자기가 한 일 약 70%를 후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후회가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사명 감당하였고 믿음을 지켰고, 그래서 뭡니까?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고 의로운 재판장이 내게 씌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즉 후회의 그런 삶이 아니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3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나옵니다. 즉 마음을 다하라, 다한다 그 말은 히브리어로 네바브입니다. 네바브. 그것은 뭡니까? 온 정신과 마음과 신경을 다 집중하여, 즉 최선을 다하여 그 말이야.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에, 하나님을 믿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마음과 정신을 집중해서, 그 뜻이야. 즉 마음을 다하여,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이 마음이 뭡니까? 정신과 마음을 다하여, 내가 할 수 있는 것 다하여, 그 뜻이야. 내가 하나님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냐 그 말이지요. 사람과의 인간관계가 있어서도 진실하게 그 사람을 대할 때, 또 한눈 팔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일할 때 그 사장한테 인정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최선을 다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 아니겠습니까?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라. 오늘 말씀에 마음을 다하여 하면서 네 하나님을 신뢰하라, 여호와를 신뢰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신뢰는 히브리어로 야만입니다. 그 뜻은 확실히 믿다, 그 뜻이야. 확실히 믿다. 신뢰가, 이 신자가 믿을 신자를 사용합니다. 라면의 신라면은 매운 신자를 사용하는데 이 신자는 믿을 신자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여 믿으라 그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 최선을 다하여 믿으라는 것은 어중간하게 믿지 말라 그 말이야. 확실하게 믿으라 그 뜻이야. 마가복음 9장 23절에 귀신 들린 그 아비가 예수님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할 수 있거든. 이게 어중쩡하다고 말이야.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할 수 있고, 이거 어중쩡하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확실히 믿으라고 말이야. 확실히 신뢰하라고 말이죠. 어중쩡하게 믿지 말라고 말이야. 그 예수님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단순히 우리 사고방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통로입니다. 믿어야 역사가 일어나지.
마태복음 7장 17장 20절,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저리로 옮기고 너희가 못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능력이 임해. 믿음이 있어야 역사가 일어나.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 즉 믿음만 있으면 거대한 산 같은 믿음도 옮겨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근본은 믿음이야, 믿음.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받기를 원해요. 육신도 건강하기를 원하죠. 근데 믿음 없이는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믿음 없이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지요. 그 마태복음 14장 28절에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막 바다 물 위를 걷는 모습을 이렇게 봅니다. 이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요청하죠. 나를 명하여 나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그렇게 예수님 앞에 요청을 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9절에 보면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걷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물 걸을 수 있도록 물 뭡니까? 걸을 수 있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리죠. 근데 베드로가 바다를 막 걷다가 막 뭡니까? 바람을 보고 풍랑이 치는 것, 파도가 치는 것을 보고 무서워서 바다에 빠져버립니다. 이때 막 주여 구원해 주시옵소서 막 소리를 지르죠, 이 베드로가. 이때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드시면서 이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느냐, 그렇게 책망을 합니다. 즉 믿다가 중간에 그 믿음을 포기하면, 믿음이 없어지면 역사도 없어집니다. 어? 믿음이 없이는 아무런 증거가 일어나지 않아.
믿고 기적이 일어날지라도 의심하는 순간 기적이 사라져 버리지 않습니까? 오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확실히 믿어라. 어중중하게 믿지 말라 하면서 오늘 3장 5절에 보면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명철은 히브리어로 바나인데 구별하고 깨닫는 능력이야. 즉 꿰뚫어보는, 앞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사리 분별, 어떤 분별력을 잘하는 그런 능력이야. 어느 것이 옳고 그른지, 즉 사리 분별, 어느 것이 옳고 세상의 흐름과 어떤 판단력, 그것을 꿰뚫어 보는 능력이 명철인데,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사리분별을 잘해서 사업에 성공도 하고 출세도 합니다. 왜? 꿰뚫어 보는 능력이 있어서 돈의 흐름도 알고 어떻게 되는지 그 흐름을 꿰뚫어 보는 그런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성공해. 그러니까 이런 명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잘 돼, 성공해. 근데 하나님께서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래. 꿰뚫어보는 능력도 있고 사리분별을 잘해서 어떤 이치를 잘 깨닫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느 것이 옳은지 너무나도 잘 알지만 하나님께서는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도, 아무리 판단력이 좋고 구별을 잘하는 사람도 사람은 완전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지만 사람은 실수해. 한 번 그 실수가 인생을 망쳐버려. 잘 막 탄탄대로로 가다가 한 번 실수하고 한 번 판단을 잘못하면 사업이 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다 그 말이야. 20세기 최고의 과학자가 아인슈타인 박사라고 합니다. 그가 쓴 어떤 뭐 상대성 원리, 과학적 이론, 그가 하는 말이 내가 알고 있는 지식 이거 불완전하다 그 말이야. 불완전하대. 아무리 노벨상을 타고 20세기 최고의 과학자라고 하지만은 본인은 불완전한 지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불완전해. 그 지식의 능력이 불완전하고 그 판단력이 불완전하고 구별하는 능력이 불완전해. 왜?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오늘 잠언 3장 7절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이게 교만이죠. 세상 높은지 모르고 막 그냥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는데 고개가 뻣뻣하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목이 굳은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목이 굳었대. 목에 기부스 했대. 목 숙인 줄을 모른대. 툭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광야에서 말이야 하나님을 탓하고 말이야 모세와 아론을 탓하고, 그래서 그들 하나님께 그들은 목이 굳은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오늘 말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래. 교만이지요. 나도 못하는데 나같이 능력도 많고 명철도 많고 지혜로운 사람도 나도 못하는데 하나님도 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 말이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 믿지 않아. 자기 자신을 믿지. 그게 뭡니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이야. 나도 못하는데 하나님이야 별 수 있겠어? 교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지요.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고 경험을 의지하고 능력을 의지하고, 이게 뭡니까? 자신의 삶의 방식이야. 자신의 어떤 판단력 절대적으로 여기는 그런 사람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한번 넘어지면 크게 넘어져요. 다시 일어서기가 힘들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들은.
그렇게 하면서 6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시작 지도하시리라. 범사니까 뭡니까? 시작. 모든 일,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삶 속에서 내가 결정해야 할 일, 내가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어떤 선택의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 말이야. 인정하다 그 말은 히브리어로 야다입니다. 그것은 뭡니까? 야다는 알다 그 뜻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 뜻은 하나님을 알다 그 뜻이야. 근데 아는 것은 머리로, 지혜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그것이 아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머리로만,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을 야다라고 쓰지 않습니다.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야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 말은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알아라 그 말이야. 내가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으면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지 말라 그 말이야. 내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집중해야 들리지. 집중하지 않은데 그냥 예배를 형식적으로 듣거나, 아, 예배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야. 예배 시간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찬양 부를 때 가슴이 뜨거워지고 체험적으로 알아라 그 말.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알아라 그 말이야. 우리가 사람을 안다고 할 때, 저 텔레비에 나온 사람, 저 사람 가수야. 저 사람 탤런트야. 안다고 할 수 있어요? 만나본 적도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구나. 감사합니다. 이게 체험적으로 아는 거야, 이게. 찬양 볼 때 하나님께서 마음에 막 뜨거워지고 막 기쁘면 이게 하나님 아는 거야. 텔레비에 나오는 연예인, 아, 나 저 사람 알아. 너만 알지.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 그냥 지식적으로 너 가수야, 뭐, 무슨 작품 했어. 그것밖에 모르잖아. 그 안다고 할 수 없지.
야마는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 뜻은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아라 그 말이야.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아야 힘들 때 견딜 수가 있어요. 지식적으로 알면 하나님을 인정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 내가 지식적으로밖에 알지 못하니까. 내가 체험적으로 알면, 아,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야. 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맡겨. 근데 지식적으로 알면은 이게 지식적으로만 아닐까. 삶 가운데 내가 정말 기도해서 응답받은 일이 있냐 없냐 그 말이야. 체험적으로 아냐 모르냐 그 말이야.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 역사하셨어. 들어주셨어. 이번 문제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거야. 그럼 뭡니까? 하나님 앞에 맡겨. 하나님을 인정해. 지식적으로 알면은, 머리로만 알면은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려고 하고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마음을 다하라고 합니다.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이 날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물과 피를 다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느껴지고 깨달아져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아는 거야. 체험적으로 마음에 느껴져야 돼. 깨달아지고. 그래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체험하고 느끼고 하나님을 알아라 그 말이야. 그래야 내 생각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내 길을 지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지도해 주시면 실패하지 않아.
하나님이 지도해 주신대. 선생님이 학생을 지도하듯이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근데 세상 사람들이 지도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커. 근데 하나님께서 지도해 주시면 하나님이 실패하지 않습니다. 실수가 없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추석 명절 기간에 마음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예수님을 믿고 최선을 다하여 자녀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하고, 우리 가정은 하나님 섬기는 가정이야. 그런 가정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추석 명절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과 친지들, 자녀들 최선을 다하여 예수님을 믿도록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마음을 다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삶이, 신앙생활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느껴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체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주님 앞에 맡길 수도 있고 하나님을 인정할 수도 있고 신뢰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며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